와, 진짜 바닷가 조망 억수로 좋네. 와, 진짜 높은 데서 나오는 조망 내 세상이다, 내 세상. 와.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극장 딱이소TV 이창희 소장입니다. 자, 오프닝에서 보았다시피 제가 조망이 굉장히 좋은 곳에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지형이 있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바닷가 조망이 환상적인 곳입니다. 또 장점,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파도에 대한 위험성, 그런 부분이 정말 해소가 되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 포항시 북구 바닷가에서 매물을 찾는 분들에게 인기가 굉장히 높은 청하면 청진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 정말 귀한 매물입니다. 그래서 추천을 제가 좀 드릴 수 있는 매물인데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지금 땅인데요. 오늘 매물은 땅입니다. 자, 이 매물은 이 인근에서 위치가 가장 좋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오늘 매물로 오는 입구 쪽이 도로가 좀 좁았기 때문에 그걸 좀 넓히는 공사를 이제 시작합니다. 보상을 다 진행했고요. 오늘 매물 쪽 오는 도로는 안에 들어오면은 도로가 넓기 때문에 불편한 점이 전혀 없습니다. 아스팔트 포장이 다 되어 있고요. 근데 이쪽에 들어오는 곳이 여름에 되면 사람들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교통체증이 있었거든요. 그 부분이 이제 앞으로 도로가 넓혀지면서 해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접근성도 좀 좋아지고요. 이번에도 우리 땅도 살짝 보상을 진행했습니다. 7평 정도. 그때 보상을 해준 분이 했던 말씀, 자, 이 인근에서 공시지가가 가장 높은 땅이었다. 이 부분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땅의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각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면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이만한 땅을 찾기는 좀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자, 오늘 매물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만한 매물을 제가 소개를 이제 시작할 겁니다. 이제 현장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바로 앞에 토지의 모습입니다. 현재 지형이 조금 더 높고 낮은 쪽이 있는데, 제가 판단하기엔 제일 높은 쪽에 단위를 맞춰서 지형을 좀 더 성토를 하시면 훨씬 좋은 view와 함께 방해가 없는 그러한 건물을 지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자, 앞에 지금 현재는 건축을 안 하다 보니까 현재 주차장으로 마을 분들이 활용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요 위치가 정면이 굉장히 넓은데 화면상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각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 정말 용이하고요. 주차장을 만들 때도 정말 땅의 용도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변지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이러한 부분이 장점으로 와닿을 수 있을 것입니다. 주차장도 편하게 만들면 되고요. 공터 또한 굉장히 넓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이런 땅들의 최장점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땅은 마을에서 다 압니다. 다들 좋은 땅이라고 입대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의심은 집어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공시지가도 가장 비싼 땅이고요. 제가 지금 바닷가 바로 앞쪽으로 조망이 나오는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고 있는데, 오늘 땅은 자, 앞에 현재는 가릴 게 없이 바닷가 조망이 높은 곳에서 보이는 게 굉장히 좋은 조망을 보여줍니다. 지금 제가 광각인데 실제 그 표준 줌에서 보이는 광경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을 표준 줌으로 했을 때 여기서 실제적으로 보이는 바닷가 view는 현재 보이고 있는 화면에 보이는 바닷가 조망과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바닷가 조망이 좋죠. 이렇게 높은 지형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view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view입니다. 가까이는 그 방파제가 보이고요. 멀리 보시면은 굉장히 멀리까지 보이거든요. 정말 이쁜 바닷가 색깔과 함께 풍광을 느낄 수 있는 게 이 매물의 최고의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돌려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땅들이 있는데 이 앞에 있는 땅들은 지형이 저희보다 확실히 낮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우리 매물을 단을 좀 이렇게 올려주는 겁니다. 지금 제일 높은 쪽이 지금 쓰레기들 좀 모아놓은 저 위쪽이 높거든요. 저 정도까지 단을 좀 이렇게 성토를 해서 맞춰준 다음에 건축하시면요, 전혀 무리수가 없습니다. 자, 전면을 한번 보시면 전면이 굉장히 넓죠. 이제 정리를 제가 좀 시작할 텐데, 오늘 매물은요, 토지가 지금 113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현재 지목이 됩니다. 그래서 농취증이 필요 없고 바로 건축만 하면 되는 상황으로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40%의 건폐율 40%의 용적률 100%, 굉장히 큰 건물을 지을 수 있고 각지에 위치한 만큼 공터를 굉장히 넓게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추천 용도는 그 풀빌라 용도 아니면은 세컨 하우스 짓는 거, 뭐 바닷가에서 할 수 있는 거 전부 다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도로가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고 굉장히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우리 매물로 들어오는 입구는 앞으로 넓어질 거기 때문에 이러한 편의성 문제도 걱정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을 걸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오늘 매물 소개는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 위치나 그 다음에 땅의 모양이나 바닷가 조망을 봤을 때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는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앞쪽까지 걸어가서 바닷가 앞까지 도착을 할 수 있고요. 제가 그 앞에서 오늘 매물 정리를 마무리하고 매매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바닷가 바로 앞까지 왔습니다. 한번 걸리는 시간은 한 1분 30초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면은 정말 이쁜 광경이 이제 보이거든요. 청진리 바닷가를 좋아하는 이유 다 이런 부분 때문에 좋아하는 겁니다. 굉장히 돌이 딱 있고 밟아가면서 바닷가를 또 보면 굉장히 이쁘거든요. 자, 이러한 광경이 우리 매물에서 한 1분 30초만 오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인 매물 내역 한번 쭉 보시고요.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화면과 같습니다. 자, 이런 이쁜 바닷가가 이제 앞에 있는 거죠. 너무 투명하고 너무 에메랄드빛의 이쁜 바닷가입니다. 자, 오늘 매물은 앞서 이야기 드렸다시피 풀빌라, 독채 펜션, 세컨하우스 용도, 별장, 바닷가 별장 이런 용도로 추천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개발 이슈도 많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주변에 양어장이나 그 다음에 수산공장 이런 좀 싫어하는 부분 있잖아요. 비선호하시는 부분, 그런 부분이 전혀 없는 말 그대로 청정한 곳에, 청진리 이름이 그래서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청정한 곳에 있는 바닷가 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바닷가가 청진리 바닷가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매물 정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매물 소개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